자, 이렇게 이제 이것도 똑같이 중심 잡아 놓고요. 이것도 왼쪽 오른쪽 1대1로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. 보통 절구고자를 이렇게 쓰면은 모양이 잘 안 나니까 어떤 방식으로 많이 썼냐 하면요. 이렇게 해서 좀 더 긴 게 좋겠네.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바뀝니다. 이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잖아요. 위에랑 아래랑 좀 다른데, 위와 아래가 다른데요 하시는 분들 계세요. 지금 설명드리는 그런 바입니다. 여기서도 이 모양을 이렇게 안 쓰고 그래서 점으로 이렇게 찍었어요. 그리고 이 부분도 또 우자로 안 하고 여기서 여기 칠복자 앞에서 했던 부분을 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쓰여진 자형도 있습니다. 이게 맞다 틀리다 이게 아니고 이런 자형도 있다. 오히려 더 복잡한가요? 근데 이런 형태미나 세련됨 이런 거는 훨씬 더 우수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. 이걸 기준.